안녕하세요. 주식을 쉽고 정확하게 알려드리는 십일 년 경력의 투자 전문가 신유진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자, 증시를 먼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우지수는 지금 강보합권으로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코스피는 보합권, 코스닥은 소폭 상승을 한 모습이고요. 자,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도 조금 들어와주는 모습입니다. 자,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장에 이 원금 손실을 크게 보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처음에 주식을 시작했을 때 정말 큰 돈 잃어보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힘들어하실 여러분들을 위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매일 아침 단타 종목 한 가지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원금 회복 간절하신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구팔육육 공팔삼팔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사월 달에 참여하셨던 분들도 다시 한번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 나신 분들께서 보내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립니다. 근데 저는 좋아요와 구독이면 충분하니까요. 너무 부담 갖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 정부에서 중점적으로 추진할 국정과제를 발표하는 가운데 원전 정책에 대한 기대감에 원전 관련 섹터에 전체적으로 수급이 들어와 줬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오늘 아침에 우진을 보내드렸어요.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 이상 올려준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흐름을 빨리 읽고 차트적으로 분석이 가능하면 단타 종목으로 수익을 내볼 수가 있는데요. 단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 십일 년 경력의 매매 기법으로 간단하고 쉽게 수익 내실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가 만 사백오십 원 보이실 거예요. 자, 체결가도 만 사백오십 원입니다. 장 시작 전 여덟 시 오십일 분에 문자를 보내드렸어요. 제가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오십오 분 사이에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릴 건데 그때 시초가에 매수 걸어두시면 아홉 시 땡 하면 체결이 되거든요. 체결이 되시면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놓으시면 됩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최대 이십 분 정도만 시간을 내시면 아홉 시 십 분 이전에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 퍼센트 수익권이 너무 적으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이런 단타 종목들은요, 올라갈 때 이렇게 화끈하게 올라가주는 만큼 떨어질 때도 정말 무섭게 떨어지거든요. 욕심 부리다가 빼야 할 때 못 빼고 손절하시는 분들 많이 계세요. 저는 제 지인분들께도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단타는 여윳돈 또 소액으로 욕심 버리고 오 퍼센트씩만 수익을 보시라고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사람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정확히 어디까지 오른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모두 안정권에서 수익을 보셔야 합니다. 대신에 저는 이런 단타 종목들 매일 보내드릴 거예요. 매일 우리 안전하게 오 퍼센트씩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어제는 대한제당 보내드렸고요. 이십구일 제이준 코스메틱, 이십팔일 동일제강, 이십칠일 지에스이. 자, 보이시죠? 매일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일확천금을 안겨드릴 수는 없지만 이 원금 회복만은 제가 꼭 좀 도와드릴 테니까요. 이런 단타 종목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 공일공 구팔육육 공팔삼팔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초가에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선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에이치엘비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자, 에이치엘비 오늘도 좀 여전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에이치엘비는 지난해 체외진단 의료기기 전문기업 에프이를 인수해 올해 일월 에이치엘비 헬스케어 사업부로 재편하면서 올해 일 분기 별도 기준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천오십이 퍼센트가 늘어난 육백삼십사억 원의 매출을 올렸고요. 영업이익이 백팔십구억으로 흑자 전환에 성공을 하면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자, 여러 가지 호재 속에서도 좀 지지부진하게 움직이는 모습에 많이 좀 답답해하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보시면 우선 육, 칠 개월 동안 하락을 했잖아요. 매물대가 그만큼 많이 쌓여 있어서 좀 움직임이 무거울 수밖에 없거든요. 자, 우선 이 매물대를 좀 소화를 해준다면 여기까지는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주겠지만 이 라인이 또 저항 라인이 될 수 있고요. 자, 고점에 물려있는 분들은 이런 좀 저점 라인에서 추가 매수하시면서 또 이렇게 기술적 반등 나왔을 때 일부 물량이라도 정리를 하시면서 평단가 조절을 좀 하셔야 되고요. 자, 여기서 저점이 좀 더 밀리게 된다면 다시 한번 여기까지는 터치를 해줄 가능성이 있거든요. 신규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은 이런 자리 노려보시면 좋고요. 자, 이런 부분들을 다 생각을 하시면서 이 매수 매도 시나리오를 세우셔야 돼요. 근데 이 매수 매도 타점 잡는 걸 대부분의 주주분들이 좀 어려워하실 거예요. 이 시나리오를 세운다는 게 경험적인 측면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저도 처음에 남들 산다는 거 따라 사다가 정말 큰 돈 잃어봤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들은 제발 그러지 마시라고 제가 실시간 대응을 위한 소통방을 만들었습니다. 제 채팅방에는 실시간 대응을 위한 차트 분석이나 뉴스 분석, 제일 중요한 매수, 매도 타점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또 아직 공개되지 않는 뉴스, 팩트 확인된 찌라시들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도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고 실시간적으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실시간 채팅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은요. 아래 번호 공일공 구팔육육 공팔삼팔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소통방은 카톡, 라인, 텔레그램 편한 걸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보시면 예수금 있으신 분들은 시초가에 매수하셔도 좋습니다 라고 여덟 시 오십사 분에 보내드렸습니다.
자, 매일 아침 이렇게 이슈되는 부분들을 보내드리고 있어요. 주식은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러한 정보들이 어느 정도 뒷받침을 해줘야 우리가 실시간적으로 대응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본업도 있으신데 매일 이 차트 분석, 뉴스 분석 하시기가 쉽지는 않으실 거예요. 분석은 전문가인 저한테 맡기시고 여러분들은 본업하시다가 이렇게 간간히 소통방 한 번씩 들여다봐 주시면 됩니다. 제가 일확천금을 안겨드릴 수는 없지만 이 원금 회복만은 꼭 도와드릴게요. 이 오픈 채팅방을 처음 만들게 된 게 이제 지인분들께서 종목 추천이나 찌라시 공유 이런 부탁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일일이 답해드리기가 조금 어려워서 이렇게 채팅방을 만들게 됐는데 이제는 이 방이 커지면서 주주 여러분들과 소통도 하고 또 무엇보다 감사 인사를 해주셔서 제가 성취감이 좀 들더라고요. 너무 재밌게 정보 전달하고 있으니까 저를 믿고 편하게 들어오셔서 신속한 대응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프닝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는 상업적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는 영상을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 번호 공일공 구팔육육 공팔삼팔 번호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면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이걸로 마무리하겠고요. 주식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분들 없어질 때까지 제가 여러분들의 멘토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